오이가 열었어, 오이가. 이야. 지단 붙이기. <laughs> 내가 하고 싶어. 무엇이야, 그냥 계란 후라이요.
계란 후라이? 어쩔 수 없어.
거기다 여기 담자 이거. 안에 접시를 내가 잘못 갖고 왔네.
여기다 해.
거기다 다 담을 수 있어?
어.
많은데?
할 수 있어.
<laughs> 진짜 시골 생활 같다. 새소리 나고 막.
별놈의 새들이 다 울고 있구만.
<laughs>
또 못하는데.
근데 그래서 더 재밌는 거야. <laughs> 이놈이랑 이놈이랑 소면을 헹궈 왔습니다. 아유, 쫀득쫀득하게.
적은디?
그래?
아니야, 이게 꽤 많아.
근데 우리 국물 많이 먹잖아.
응.
적어, 적어.
이게 꽤 많아. 이걸 넷으로 나눈다고 생각해봐. 저 2리터 넘게 들어갔어. 거의 3리터 들어간 거야.
되게 물이 적어 보이는데? 어쨌든 4개 넣을게.
아니야, 아니야, 많아, 많아.
코인 육수 4개.
아니, 코인 육수는 넣지 말고 무, 파, 대파,
그치.
그건, 다음에 자기가 그렇게 해.
양파 이걸로 하고 국물을.
다시마하고.
나 옛날에 그렇게 냈잖아 내가.
자기가 언제 그런 거 국수를 나한테 해줬냐?
육수 내가 해줬잖아.
가스오부시 장국,
대용량이다, 오늘은. 솥단지에다가.
참치 액젓, 그 다음에 매콤하게 고추 이렇게 좀 약간 이렇게 좀 짜게 하면 돼. 이렇게. 그러면 매운맛이 여기 국물에 다 스며들지.
그 다음에 후추.
응.
육수가 한번 생각해.
간이 안 맞아?
됐어, 끝. 고추는 적당할 때 빼고 이제 나머지 넣는 거. 다 때려 넣고 얘도 다 때려 넣고
그렇구만.
이렇게 해서 파만 맨 마지막에 조금씩 얹어서 넣는 거. 끝.
원래
왜 이렇게 자꾸 쓰러지는 거야, 신경질나게.
그것도 원래 국물에도 넣지 않았어?
분명 넣는 건데 오늘 이렇게 좀 색다르게 하는 거야. 왜? 기분 나빠?
응.
아, 이렇게.
어느 세월에 푸지?
응?
그 국자를 큰 걸 좀 사오던가 해야 되겠다.
어느 세월에.
오, 고급스럽다.
자, 이제 찍어.
오, 고급스러워. 오, 빨리 먹고 싶은데?
그거 내 거가 아니지?
야, 삼시세끼 이거 어촌편은 아니고 산촌편 같다, 그지? 근데 농막에 가가지고 먹는 영상이 단 것 같아.
그러니까.
일도 많이 하는데, 사실, 그지?
응. 맛있다.
국물 좀 남았어요. 국물 더 드세요.
응, 더 볼 거야, 난.
아, 우리 여보는 면치기가 안 되지. 쑥갓도 하나 올리고.
아.
색깔이 되게 알록달록해서 예쁘다.
어.
그냥 봐도 먹음직스러워.
쑥갓 좀 여기 좀 다 넣어줘. 맛있어. 맛있어. 쑥갓.
쑥갓 왜 이렇게 맛있어요?
우리가 키워서 그런 거야.
쑥갓 너무 맛있어. 근데 국물이 식었어.
너무 식었어요?
응.
우와, 면치기.
괜찮은데?
음.
저도 면치기 나온다.
그 면을 끊지 마. 끊지 말고.
난 못해, 면치기.
<laughs>
음.
상당한 수준이야.
오, 다 비었네? 다 비었어.
어제 한번 금방 끝낼 수 있으니까.
근데 저 젖었잖아.
어?
저 젖었어요?
젖은 것 같은데?
최 기사님 지금 무슨 작업 하시는 거죠? 못 들었나?
이거 안 되네. 망치고 있어요.
뿌리 다치기 하면 안 되고 좀 떨어져서 해야 돼.
또 떨어져야 돼?
응. 뿌리 다치면 안 되지.
자기야, 자기가 먼저 가봐.
어?
나 무서워.
아, 없어. 여기 이쪽에다.
어?
어, 이쪽에다.
아무것도 없어?
어?
진짜야?
어, 아무것도 없어. 내가 직접 내가 망치로 내가 조사줄게. 뭐가 무서워?
무서워.
<laughs> 무섭대.
왜 무서워?
뱀 나올까봐. 야, 그렇게 깊게 파. <laughs> 안 나와, 그러면.
어? 왜?
3cm만 파랬잖아, 내가.
어, 진짜야?
응. 그게 나오가니 발화가 안 되지. 한 3cm 정도만 파라니까.
무서워 죽겠네. 다 했는데?
해, 그러면 갖다가.
어?
좀 흙을 좀 넣고 하면 되지, 그러면.
어?
흙을 넣고 하면 되지.
다 했어.
다 했다고?
어, 벌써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나 했잖아.
심었어?
응.
야, 바질도 잘 자라고 있네.
여기도. 어? 여기 저기도.
야, 뭐, 무슨 약 같다, 그지?
이게 호박씨래. 이번엔 제발 잘 자라. 제발 잘 자라라잉.
씨로 심어도 된다 그러지?
응, 씨심으래.
그것도 깊구만, 굉장히 깊구만.
됐어. 됐어, 그만해.
안 나오면 말고야?
오, 질퍽해. 어, 나 갈래. 나 무서워. 질퍽해, 너무 무섭다고.
어?
어, 부러졌다.
어? 아.
비빔밥. 오, 오이냉국. 오이지냉국?
이렇게 잠깐만 통깨 뿌려야 돼. 안?
<laughs> 그럴싸한데?
자.
그럴싸해.
희한해.
오늘 하늘이 너무 예뻐.
끝내주네 그냥.
그림이다, 그림이야.